안녕하세요. 시사건건 홀스형입니다. 자, 이번에 다룰 이야기는 이재명 후보의 자영업자들을 위한 정책 이야기입니다. 이재명 후보가 취임 뒤 긴급 재정 경제 명령권을 발동해 소상공인 자영업자 피해 보상을 위한 오십조 원 예산을 확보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이 얘기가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인데 이게 뭐냐? 대통령의 권한 중에 긴급 재정 경제 명령권이라는 게 있어요. 이재명 후보가 법률가이기 때문에 이런 걸 굉장히 잘 알고 있죠. 자, 누구에게 방해받지 않고 쓸 수 있는 권한입니다. 대통령의 권한을 행사해서 오십조 원 예산 확보하겠다. 소상공인 자영업자 피해 보상을 해드리겠다. 자, 이건 확실한 겁니다. 자, 재경부에서 추경안 나왔죠. 근데 십사조 원이에요. 이거 가지고 자영업자들 손실보상 못합니다. 정부가 방역 때문에 일찍 닫으라 그러면 일찍 닫았고, 문 아예 닫아라 그러면 닫았습니다. 정부가 시키는 대로 자영업자들, 소상공인들은 따랐어요. 그 덕분에 전 세계에서 방역관리가 가장 잘 돼 있는 나라이기도 하죠. 자, 정부의 말을 믿고 따라서 방역관리가 잘 됐으면 그에 따른 손실보상은 정부가 해줘야 되는 것 아닙니까? 대부분의 자영업자들이 백 퍼센트 손실보상하라는 것도 아니에요. 뭔가 나와야죠. 이재명 후보는 지금이라도 빨리 논의하자. 윤석열 후보에게도 이야기하고 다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후보 측은 오십조, 백조 원 얘기해놓고 논의를 안 하죠. 거기다가 정부에서도 난색을 표해요. 육십조에서 팔십조 추가 세수가 거친다고 뉴스에 났는데 이 돈 소상공인들한테 다 뿌려도 되잖아요. 안 합니다. 자, 이재명 후보의 이 공약은요, 매우 중요합니다. 대통령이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고 쓸 수 있는 공약, 이건 백 퍼센트 실행한다는 겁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과 이재명 후보의 다른 점이에요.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만이 가지고 있는 권한, 이걸 쓰는 걸 굉장히 싫어하시는 스타일이에요. 항상 합의를 통해서, 입법을 통해서 이렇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지자들이 답답함을 느낄 수밖에 없겠죠. 장단이 있습니다. 대통령의 힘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어요. 대표적인 게 대통령 시행령을 활용하는 겁니다. 시행령을 활용하면 입법이 없어도 일단 진행시킬 수 있는 일들이 꽤 많아요. 박근혜 정부 때 이 시행령을 정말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한 번도 사용한 걸 본 적이 없어요. 물론 문재인 대통령이 이 시행령을 활용했다라고 한다면 언론의 십자포화를 맞았을 겁니다. 그래서 쓰지 못한 걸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재명은 다르죠. 언론이 뭐라고 하든 적폐 세력들이 공격을 하든 말든 국민에게 필요한 거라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한 안에서 백 퍼센트 행사하는 스타일입니다. 그렇게 계곡도 정리한 거예요. 그렇게 경기도에서 중고차 허위 매물들 정리해낸 겁니다. 경기도에서 불법 사채업자들 거의 다 뿌리 뽑아낸 것도 바로 그 방식을 썼기 때문입니다. 경기도지사로서, 성남시장으로서 법률을 검토해 본 뒤 쓸 수 있는 권한을 전부 다 쓰더라. 언론에서 욕하든 말든 그것이 국민을 위한 것이라면, 이게 이재명 스타일이거든요. 그런데 이재명 후보가 취임 뒤 긴급 재정 경제 명령권을 발동해서 오십 조 확보하겠다라고 이야기한 것, 이건 백 퍼센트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국회의 동의가 필요한 게 아니에요. 법률로 보장돼 있는 대통령의 권한이라는 겁니다. 자영업자분들 화가 많이 나 계세요. 저도 피씨방을 운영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저도 그 당시에 진짜 화가 났어요. 방역 때문에 시키는 대로 하고는 있지만 그거에 따른 손실은 계속 커지고 있고 이제는 견디기 힘든 상황까지 와 있는 것 아닙니까? 문재인 정부에 대한 불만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다면 윤석열을 찍는 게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에게 도움이 될까? 이재명을 찍는 게 우리에게 도움이 될까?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건 정권 교체의 영역이 아니잖아요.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의 생존이 걸린 문제잖아요. 냉정하게 잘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이재명 후보는 방역 관련된 제안도 했거든요. 부스터샷 맞은 사람들, 삼 차 접종까지 끝낸 사람들은 영업시간 제한에서 제외시켜주자. 이런 제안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의 영업 제한 시간을 풀고 아홉 시나 열 시 이후에는 삼 차 접종자들만 받아라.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만 장사하게 해라. 자, 이런 제안입니다. 이건 정부가 받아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 부스터샷 이게 굉장히 필요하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자영업자들은 힘들어 죽는다 죽는다 이러고 있잖아요. 영업 제한 시간을 아홉 시나 열 시 이후에 삼 차 접종자 대상으로만 풀어준다면 삼 차 접종자 숫자도 늘어날 것이고 방역에도 도움이 될 것이고 자영업자들도 크게 한숨 돌리게 될 수 있는 그런 제안 아닙니까? 이걸 정부가 받아줘야 됩니다. 자영업자들의 생존이 걸린 절규를 귀 기울여야지 돼요. 소상공인, 자영업자 여러분들, 누가 여러분들을 위한 후보인지 잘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이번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공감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끝!